자, 이번에는 김건희 여사 얘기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김 여사는요, 오늘 구속 후 두 번째로 특검에 나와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오전 10시에 시작을 해서요, 11시 42분에 조사가 종료됐는데, 그러니까 2시간도 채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오늘 이 사람도 함께 불려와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통일교 측에서 받은 선물 김건희 씨에게 전달하셨습니까?
김건희 씨에게 통일교 현안 청탁 전달하실 수 있습니까?
명품 가방이랑 목걸이 지금.
그러니까 명품 받아서 어떻게 했냐 뭐 이렇게 기자들이 물어보는데 일단 대답은 안 하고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 김 여사하고 동시에 불렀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대질을 하는 거 아니냐, 왜 특검이 동시에 불렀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를 하는데요.
예.
특검 입장에서는 그냥 우연한 이 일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건진법사의 경우에는 이 통일교의 현안을 청탁을 위해서 이 금품을 김 여사에게 전달했다라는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고가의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그리고 샤넬백, 그리고 샤넬 신발 등을 받아서 이 통일교로부터 받아서 전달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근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 건진법사 같은 경우는 받기는 했지만 잃어버려서 전달하지 않았다라는 입장이고요.
예.
김건희 여사도 자신은 받지 않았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그런데 두 사람 사이에는 일단 연결고리가 있어요, 허지훈 변호사. 자, 뭐냐면 김 여사의 최측근인 유모 행정관 이야기인데 이 사람이 자, 건진법사에게 그러니까 샤넬백을 받은 다음에 그 매장까지 가서 바꿔간 것까지는 일단 뭐 특검이 확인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자, 그러면 만약에 특검이 물론 가정 상황이긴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두 사람이 좀 뭐라고 답할까요?
부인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한 물적 증거를 제시하거나 어떤 신빙성이 굉장히 높은 인적 진술이 제시되지 않는 한 부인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 사실 지금 이 혐의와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에게 구속영장 청구에서 특정된 혐의는 알선수재 혐의거든요.
예.
특가법상 알선수재 혐의인데 이거는 사실 준 사람을 처벌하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협조할 거라고 예상할 법도 하지만 지금 특검이 겨냥하고 있는 것은 여기 알선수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윤 전 대통령과의 암묵적인 공모가 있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청탁이 어느 정도 실현이 됐다라는 것까지 봐서 뇌물죄로 기소하는 것까지도 지금 조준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본인들이 이걸 만약에 전달했다라고 하는 그 순간 뇌물공여죄로 처벌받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증거가 나와서 양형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끔 하기로 생각하지 않는 한 자신들이 이걸 전달했다라고 얘기하기는, 실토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특검 측에서도 추가적으로 이걸 뇌물죄로 만약에 기소를 하려면 윤 전 대통령의 뭐 최소한 한 번의 어떤 조사라든가 김건희 여사의 진술 내지는 암묵적인 공모가 있었다는 것에 대한 보강 증거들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수사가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김 여사가 일단 오늘은 그럼 출석을 해서 특검 조사에서 좀 대답은 했어요?
사실 오늘 막 10시에 시작했는데 조사 자체가 11시 40분에 끝났다라고 하니까 사실상 실질적인 진술을 얻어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김 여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진술 거부권을 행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앞으로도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왜 그렇죠? 예.
왜냐하면 김 여사 입장에서는 특검이 지금까지 어느 정도의 증거를 확보를 했고 어느 정도의 제3자의 진술을 확보했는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네.
이런 경우에 자칫 변명을 하거나 아니면 자칫 부인을 했다가는 오히려 수사에 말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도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 보입니다.
자, 법조인에서도 그렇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이슈가 있어요. 뭐냐면, 그러니까 앞서서 비상계엄에 따른 정신적 피해 이거 좀 보상을 하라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 상대로 낸 소송에서 법원이 이거 1심에서 시민들 손을 들어줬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더 많은 사람들이 소송을 냈는데 이거 김 여사도 공동 책임이 있다 이런 주장을 한다고요?
그렇죠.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는 하급심 판결이기는 하지만 윤 전 대통령에게 손해배상의 책임이 있다는 판결이 일단은 났는데 이번에는 더 나아가서 윤 전 대통령 부부가 공동해서 이 비상계엄에 대한 국민들에 대한 어떤 불법행위의 책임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소송이 제기가 된 겁니다.
네. 그렇군요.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소송의 손해배상액이 인정된 것도 사실 이제까지의 어떤 기류와는 좀 다른 법원에서 고도의 정치적인 행위라고 하더라도 국민 개개인에 대한 어떤 책임이 있다는 것을 인정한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사실 이게 2022년에 대법원 전합 판결로 고도의 정치적인 행위에 대한 어떤 국민 개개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기 전까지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소송에서는 이런 위자료 청구가 인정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사실상 하급심에서 변화한 전합 판결을 근거로 해서 어떻게 보면 좀 전향적인 판결이 나온 것이고 이것은 아직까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김건희 여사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은 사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보다 더 어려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윤 전 대통령은 적어도 탄핵 심판에서 이번 비상계엄 행위에 대해서 책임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형사재판이든 뭐든 간에 아직까지 그 연결고리가 명확하게 인정이 된 바는 없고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이고 재판이 앞으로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이 결과에 따라서 인과관계 인정 여부는 달라질 여지도 있어 보입니다.
네, 관련한 속보는 또 들어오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기로 하고요.